주니 토니 스포츠! 모나요원, 오늘 우리가 마스터할 스포츠는 바로 양궁이다.
오, 활쏘기인가?
그래, 멋진 히어로 팀에는 활을 잘 쏘는 궁수가 있기 마련.
맞아. 만화랑 영화에서 많이 봤다고. 이렇게 멋지게 푸슝 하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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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아, 나한테 겨누지 마!
아, 아이, 이, 이거 어떻게 쏘는 거야? 너무 무거워.
몰라, 나도 해본 적 없단 말이야. 주니,
토니! 어, power up! 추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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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 슝 탑 양궁! 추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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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 주니토니와 스포츠!
모나, 미아, 오늘은 양궁이야?
응. <laughs> 걱정 마, 우리가 도와줄게.
쉿, 쉿, 모두 다 쉿, 집중, 정신 집중, 쉿, 쉿, 모두 다 쉿, 집중, 정신 집중.
다리 벌리고 옆으로 보고서 화살 끼우고 줄 당겨 당겨.
손은 턱 아래,
줄은 입 위에
두근두근 긴장되는 이 순간. 휘휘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기,
웅성웅성 소리에도 흔들리지 않기.
저 과녁만을 보며 집중 집중 신중하게.
정중앙을 향해 슝! 화살이 슝 하고 날아서 과녁에 딱 짜릿한 양궁.
내 맘도 심쿵.
화살이 슝 하고 날아서 과녁에 딱 짜릿짜릿 짜릿짜릿 양궁. 내 맘도 심쿵. 주니토니 선수 계속 구 점 십 점을 쏘고 있네요. 아, 토니 선수 칠 점! 와, 괜찮아요. 침착하게 다시 집중하면 됩니다. 이런저런 생각에도 흔들리지 않기,
불안불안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기.
저 과녁만을 보며 집중 집중 신중하게.
정중앙을 향해
슝! 십 점! 화살이 슝 하고 날아서 과녁에 딱 짜릿한 양궁.
내 맘도 심쿵.
화살이 슝 하고 날아서 과녁에 딱 짜릿짜릿 짜릿짜릿 양궁. 화살이 슝 하고 날아서 과녁에 딱 짜릿한 양궁.
내 맘도 심쿵.
화살이 슝 하고 날아서 과녁에 빡! 짜릿짜릿 짜릿짜릿 양궁 내 맘도 심쿵.